자, 삼십사 번 갑니다. 삼십사 번 뭐 엄청 어렵진 않아. 사실 삼십사 번이면은 모의고사에서 빈칸 추론이고 보통은 킬러 문항으로 출제되는 번호긴 한데 뭐 엄청 어렵진 않더라고. 자, 갑니다. 자, as a political researcher in Germany, 독일의 정치 연구자로서, 로서로 해석을 해야겠다. 정치 연구자로서 이 사람은 관찰했다. During election campaigns, certain views seem to get more play than others. And sometimes people muted their opinion rather than talking about them, especially if those opinions were perceived to be unpopular. 여기까지 가서 이렇게 네모가 닫혀. 자, 이 사람이 이제 관찰한 내용이 이제 거대하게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election campaign이면 선거 유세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되거든. 해석이 선거 운동 이렇게 나오지. 선거 운동. 자, 선거 운동 동안에 특정한 관점들이 특정한 관점들이 더 많이 다루어진다. Get more play라는 말을 더 많이 다루어지다라고 해석을 할 거야. 더 많이 다루어집니다. 다른 애들보다. 그리고 때때로 사람들은 mute, mute는 음소거하다라는 뜻이거든. 소리를 죽이는 걸 mute라 그래. 형용사로도 쓰는 것 같은데 여기선 동사로 쓰였다. 자신의 의견을 이렇게 죽인다. 뭐라기보다는 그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라기보다는 특히 그 의견이 인식되어진다면, unpopular라고 인식되어진다면 이렇게 해석하면 이제 문장이 끝나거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거지. 선거 유세를 하는 동안 어떤 특정 관점들, 뭐 말하자면 선거 공약 중에서 어떤 공약 아니면은 어떤 특정 후보에 대한 사람들의 관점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언급이 돼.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들에 대해서 의견을 말한다기보다는 죽일 때도 있어. 특히 내가 가지고 있는 의견이 별로 인기가 없는 유명하지 않은 의견이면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 자, 선거 기간. 선거 기간 동안 나타나는 어떤 뭐랄까 불균형한 밸런스가 깨지는 현상에 대해서 글쓴이가 얘기를 하려는 것 같거든. 자, 일단 계속 가봅시다. 자, 이 사람이 부릅니다. 이것을, 이거라고. Spiral이라고 하는 건 나선이거든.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 있지. 그걸 나선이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침묵의 나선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현상을 침묵의 나선이라고 부릅니다.
침묵의 나선 현상. 계속 침묵의 나선은 발생합니다. 뭐 할 때 발생하냐면 individuals who perceive that their opinions are popular 까지 가서 이렇게 닫을 건데 이렇게 묶어볼게. 자신의 의견이 인기 있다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자신의 의견이 인기 있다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그것들을 표현할 때 침묵의 나선이 발생합니다. Whereas 뭐인 반면에 <coughs> 아이고, 이렇게 가서 동사 이렇게 묶어. 그래서 그들의 의견이 인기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침묵을 유지하는 반면에 라고 하면 돼. 자, 한 번 더 해볼게. 침묵의 나선은 발생합니다. 자신의 의견이 인기 있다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그걸 표현하고 자신의 의견이 인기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그냥 조용히 있는 반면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다수가 하는 생각이면은 그- 다수가 하는 생각이야 라고 내가 생각하면은 막 떠들고 다니고 내가 하는 생각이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라고 내가 스스로 인식을 하면 그 말을 잘 안 하고 다니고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사실 어법적으로나 뭐 문장 구조적으로나 엄청 어렵지는 않거든. 그냥 간단한 거 얘기해 보면 those who 같은 경우는 뭐뭐한 사람들이라고 해석하는 표현일 거고, 그다음에 remain 같은 경우는 뒤에 형용사를 써야 돼. 요것만 잘 챙기면 될 것 같아. remain이라는 단어가 뒤에다가 형용사를 써서 뭐뭐인 채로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 근데 이게 글쓴이가 나선이라고 표현을 했잖아. spiral이라고 하는 게 나선이라고 했잖아. 근데 왜 나선이라고 표현을 한 거 같은지 알 것 같아? 이런 거잖아. 내가 생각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의견은 인기가 많은 의견이야. 그러면 더 말하고 더 말하고 더 말하고 더 말하고 하면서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게 나선인 거지. 내가 생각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의견은 별로 인기가 없는 의견이야 하면은 말 안 하고 말 안 하고 말 안 하고 하면서 이렇게 움츠러든다 이런 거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나선으로 표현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야, 그거 같지 않냐? 이토준지 그 뭐지? 소용돌이. 이토준지 소용돌이. 나도 지금 느꼈어. This process occurs in a spiral. 이러한 과정은 발생합니다. 나선으로 발생합니다. So that 그래서 One side of an issue end up with considerable publicity and the other side with very little. 어, 이러한 과정은 나선으로 발생합니다. 그래서 어떤 이슈에 대한 한쪽 측면은 end up, 요거 이제 결국 뭐뭐 하다 이런 뜻이잖아. 이거 많이 알지? 결국에 뭐 하게 되냐면 상당한 대중성을 가지게 돼. 상당한 대중성을 가지게 되고 다른 측면은 very little을 가지게 돼. 그러니까 사실상 대중성을 가지지 않게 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선 모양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건데, 자, 여기서 end up with까지 밑줄을 치고 이걸 조금 더 설명을 해볼게. 가끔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 end up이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고 해석하는 건 아마 익숙할 거야. 여기저기서 많이 들어서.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거의 요거야. end up ing. 이거밖에 모르거든. 근데 피피를 적어도 돼. 다만 차이는 능동과 수동의 차이겠지. 결국에 이 동작을 한다, 결국에 이 동작을 당한다 이런 거거든. 근데 전치사를 써도 돼. 그냥 결국에 이렇게 하게 된다인데 전치사가 뭐냐에 따라 물론 의미는 달라질 거야. 가령 전치사가 만약에 in이면 결국에는 그 안에 있게 된다라는 뜻일 거고, 뭐 전치사가 with가 나오면은 결국엔 그것과 함께하게 된다의 뜻이거든. 근데 특히나 요 end up이 with랑 같이 쓰이면 함께 한다의 뉘앙스보다는 결국 뭐뭐를 가지다 뉘앙스로 해석하는 게 자연스러운 경우가 더 많았던 것 같아. 그냥 이건 내 경험적인 부분이거든. 그래서 그냥 외우면 편하더라고. end up with는 결국에는 뭐뭐를 가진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 그 다음에 considerable, 요건 이제 상당한이라고 해석하는 단어인데 popularity는 대중성이라고 해석을 할 거야. 상당한 대중성을 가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겠다는 거지. 근데 내신 공부할 때 항상 같이 필기하는 단어 considerate. 요거는 사려 깊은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단어 물어보는 문제가 종종 출제될 수 있는 거. 어휘 문제로. 자, 다시. 이러한 과정은 나선 형태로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어떤 이슈에 대한 한쪽 측면은 결국에는 상당한 대중성을 가지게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측면은 very little만을 가지게 된다인데 여기 생략된 거야. end up이 생략된 거야. 그래서 end up with가 만들어진다는 걸 볼 줄 알아야 돼. 근데 end up 왜 생략했나? 똑같은 말 두 번 하기 싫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알아서 눈치채라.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very little 하고 여기에 publicity가 생략이 된 거야. 다시 말하자면 왜 생략했냐? 똑같이 말하기 싫다는 거지. 그러니까 쳐낼 테니까 이거 보고 네가 알아서 눈치껏 해석을 해라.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돼.
자, 다음 거. 일상에서 사람들은 표현합니다. 그들의 의견을 a variety of, 이게 다양한 많이 외우고 있지. 사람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그들의 의견을 표현합니다. They talk about them, 얘기하기도 하고 wear button, 버튼이면은 이게 우리가 말하는 그 옷에다가 다는 배지 있잖아. 그게 버튼이거든. 그렇게 나와 있을 거야, 아마. 그럼 배지를 달고 이렇게 나와 있지. 배지를 달기도 하고 그다음에 put bumper stickers on their car. 자동차에다가 범퍼 스티커를 붙이기도 한대. 그러니까 자동차에다가 스티커 붙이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다. 약간 극단적인 애들이지. 그리고 they post their view. 그들의 관점을 포스팅하기도 한다. 게시하다라는 뜻이야. 그 소셜 미디어에. 근데 우리는 포스팅한다라는 말도 익숙한 것 같아. 뭐 에스엔에스에 포스팅을 한다, 게시하다 이런 말. 자, 이러한 이론에 따르면 사람들은, 자, 요거 봐봐. be apt to. 이거 다시 적어볼게. 중요한 거라서. be apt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표현이거든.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이러한 종류의 것들을 하는 경향이 있다. 뭐 할 때? 그들이 인식할 때. 뭐라고 인식할 때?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의견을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 아까 말했잖아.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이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한 생각이면 그 말을 더 해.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이 사람들한테 유명하지 않으면 그 얘기를 잘 안 하게 돼. 이 얘기잖아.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의견을 공유하고 있다고 인식한다. 요게 이제 popular하다는 얘기지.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가 popular한 아이디어면 사람들이 더 한다고. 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봤지. 자, 여기까지 해볼 거고 천천히 읽어보고 티에프 풀어봅시다.